네, 안녕하세요. 엉클플랜트의 서종관입니다. 금일은요, 우아한 심성을 가진 스파티필름 키우기 방법, 번식시키기 요령, 그리고 개화를 어떻게 하면 많이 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명으로 Peace Lily입니다. 평화를 상징하는 꽃이기도 하고 천남성과 스파트필름 속 상록 초본식물입니다. 그래서 늘 푸르고 개화량도 많고 하기 때문에 가정에서도 많이 키우는 그런 식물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주 산지는, 원산지는 열대 남아메리카 지대입니다. 그래서 베네수엘라 그리고 콜롬비아 같은 나라가 주 원산지가 되고요. 증산작용을 아주 원활하게 활발하게 하기 때문에 머금은 수분을 뿜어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가습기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벤젠, 포름알데히드 같은 악성, 안 좋은 공기 중에 떠다니는 것들을 정화하는 작용을 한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새집 증후군을 잡아주기 때문에 선물로 많이 하는 것이 스파티필름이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장 온도입니다. 성장 온도는요, 20에서 22도 선에서 가장 활발하게 자라고요. 생육 가능 온도는 15도에서 25도를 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15도에서 25도 범위선에서 잘 자라는데, 그래서 가장 많이 성장하는 온도는 20에서 22도 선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 겨울에 약합니다. 그래서 겨울나기 온도를 10도 이상으로 맞춰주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안 좋아하는 것이 있어요. 직사광선입니다. 직사광선을 직접적으로 비추면 잎이 금방 타버립니다. 그래서 잎이 약한 편이라 가지고 직사광선을 피하시는 게 좋고요. 근데 웃긴 것이 그늘에서 잘 자란다고 이렇게 아시는 분들이 계신데 밝은 그늘입니다. 정확하게 표현해서는 실내 아무 곳에나 두면은 잘 자라는 것이 아니라 창가에서 한 1m 선을 벗어나는 공간이라면 개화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1m 내에서 키워주시는 것이 좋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선이 조금 햇빛을 적게 보는 공간으로 가면 갈수록 잎장색이 진녹색으로 바뀌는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양분이 많으면 진녹색으로 바뀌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햇빛이 어느 정도 오는 공간에서 그늘에서 키우는데 잎이 녹색이다. 그럼 양분을 많이 주신 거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많이 들어갔다 그러면은 광도가 낮았기 때문에 잎장의 색이 녹색이 나타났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물주기입니다. 물주기는요, 겉흙이 마르면 주시면 되는데 일반적인 기준은 한 일주일 기준으로 하시면 되고, 일주일에 어느 정도 겉흙이 마르는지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실내가 환기가 잘 안된다 하면 잘 안 마릅니다. 그래서 물 주는 텀이 많이 길어지고요. 아닌 경우에는 보통 일주일 선에서 왔다 갔다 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겉흙에 한 3분의 1 지점까지 나무젓가락을 이렇게 찔러 보시고 이상이 없으면, 마른 상태면, 젖은 흙이 나오지 않으면 그때 관수를 하시는 것이 맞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과습이 일어나 가지고 뿌리가 녹는, 그리고 줄기가 뽑히는 그런 현상을 보시게 됩니다. 그리고 물을 주고 난 뒤에 드롭을 통해 가지고 위에서 뿌려줬어요. 그러면은 흙은 다 젖고 잎에 남아있는 수분을 꼭 닦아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증산작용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잎을 앞으로 뒤로 닦아 주시고요. 뒤를 닦으실 때 특히 병충해 관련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체킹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토양은 비옥한 토양일수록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양분이 좀 많은 흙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고요. 일반적으로 배양토를 선택하셔가지고 심어주신다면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봄, 가을로 양분이 떨어지고 나면 표가 바로 나요. 잎장이 누런색으로 바뀐다든지, 그리고 병충해의 영향을 받는다든지 하는 것들이 보이기 때문에 봄, 가을로 액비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액비로 거름을 해주세요. 월에 한 1, 2회 기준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나는 귀찮다, 좀 하기 싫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노란 알갱이 거름이 있어요. 그 거름은 이제 지속적으로 관수를 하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노란 알갱이를 봄, 가을로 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분갈이는요, 흙의 양분이 빠지는 성향이 빠르기 때문에 1년 혹은 2년에 한 번은 꼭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게 불가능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2년차 정도까지는 거름으로 하시면 되는데, 2년이 지나고 나서는 분갈이를 꼭 하지 않으시면 컨디션이 완전히 다르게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분갈이는 최소 2년에 한 번은 해주시는 것이 좋다. 그리고 분갈이 시기는 한 5, 6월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왜냐하면 온도가, 그죠? 20에서 22도의 온도를 유지하는 그 기간이 5, 6월이 많기 때문입니다. 자, 흙의 상태를 꼭 확인을 하시고 분갈이를 하실 때는 자, 흙의 컨디션, 내가 가습을 많이 하지 않았는지, 그리고 흙에 벌레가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양분의 상태가 어떤지, 그리고 오염은 됐는지 안 됐는지 등을 확인을 하셔가지고 이상이 없는지를 checking을 하시고 다음에 키우실 때 그 정보를 가지고 키우신다면 잘 키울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번식 방법입니다. 번식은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파종하고 분주하고가 됩니다. 얘는 삽목 이런 게 안 돼요. 삽목 이런 것들이 물꽂이를 통해 가지고 발근해서 삽목하고 이런 것들이 안 돼요. 그래서 파종하고 분주를 하셔야 됩니다. 파종은 얘가 지금 몽어리가 이렇게 열었는데 안에 도깨비 방망이처럼 생겨져 있는 육수꽃차례라는 게 있어요. 육수꽃차례라는 것이 이렇게 생기고 나면 그것을 그게 점점 점점 커집니다. 커지는 것을 일부분 떼어내 가지고 나중에 그애가 씨가 있어요. 씨 부분을 떼어내서 흙에다가 심어주시면, 그리고 흙을 덮고 관수해 주시면 잘 자랍니다. 근데 얘가 아주 번거로운 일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분주를 통해서 번식을 합니다. 그래서 모체의 옆에 새끼 자구가 나고 새끼 자구가 잎장이 한 4장 정도 이렇게 펴주고 나면 그때 떼내어서 분주 작업을 해주시면, 이렇게 분갈이 하시면서, 보통은 해요. 분갈이 하시면서 걔 자구를 떼내서 옮겨 심어 주시면 잘 삽니다. 그래서 5, 6월 달에, 불가능한 경우에는 가을에, 여름에는 온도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가을에 해주시는 것이, 봄이 제일 이상적이고 안 되면 가을, 그렇게 보시는 것이 괜찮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clears throat> 이 식물 자체는 흰색의 이 잎이 꽃이 아니라 불연포입니다. 불연포. 그래서 얘가 그 육수꽃차례를 싸고 있는, 보호하고 있는 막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자체가 이쁘기 때문에 우리는 꽃이라고, 흰색 꽃이라고 하면 얘를 다 통틀어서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정확하게는 다른 이야기죠. 그래서 불연포 식물이기 때문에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씨앗 부분에 채취해 가지고 번식도 가능하고, 그리고 모체 옆에 있는 자구를 통해서 번식도 가능하고 하니까 한번 번식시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화분을 사시면은 처음에 이제 모종을 사시면은 화분을 큰 화분으로 한 옆에서 한 2, 3cm 정도 큰 화분, 반지름 2, 3cm 정도 큰 화분으로 바꿔주시면 빨리 키웁니다. 제가 1편에서 보여드렸던 것이 얘보다 별로 많이 크지 않아요. 조그마한 것을 심어놨는데 벌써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그래서 이게 1편 찍은 지가 한 달 반 정도 된 것 같은데요. 그 사이에 이만큼 많이 성장을 했으니까 좀 큰 화분에 심어주시면은 성장세가 아주 빠른 식물이라서 잘 자랄 수 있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스파티필름의 종류입니다. 스파티필름은 한 40여 종 정도 됩니다. 40여 종. 생각보다 많죠? 많고 가지수가 꽤 됩니다. 자, 다른 개체수보다는 조금 작지만 그래도 40여 종은 꽤 많은 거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많이 팔리는 품종이 월리스라는 품종입니다. 월리스는 가장 흔하게 많이 접할 수 있는 품종이고요. 그리고 자생지가 정확하진 않지만 국내에 들어와 가지고 어느 정도 자리 잡은 것이 파티니라는, 스파트필름 파티니라는 품종입니다. 얘도 흔하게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카니포리움이라는 게 있습니다. 카니포리움이 있는데 걔는 부련포 자체가 좀 커요. 다른 친구들보다 크고 안에 있는 육수꽃차례도 마찬가지로 큽니다. 얘가 한 8cm에서 10cm 정도로 크게 자라고요. 얘도 뭐 흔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좀 구하기는 힘들지만 플로리 분둠이라는 게 있어요. 플로리 분둠. 얘 같은 경우에는 향이 좀 강한 편이고요. 대부분의 스파티필름은 군집으로 이렇게 넓게 자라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플로리분둠 같은 경우에는 자기 개체수를 넓히는 것이 좀 약해요. 그리고 키 성장도 많이 하지 않습니다. 보통 한 4, 50cm 정도에서 멈춰 있는데 향이 좋아요. 그래서 향 스파트필름 주세요 하면은 이렇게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얘는 외성종이에요. 원예종이 아니라. 그리고 얘가 조금 변형된 형태에서 잎에다가 이렇게 흰 줄이 가 있는 형태의 스파티필름도 있는데 억수로 극히 보기가 힘듭니다. 자, 그리고 스파티필름의 특징 중에 하나가 천남성과 식물은 전체적으로 좀 독성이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옥산산 칼슘을 저장을 하기 때문에요. 얘가 아무 생각 없이 뭐 강아지라든지 고양이가 뜯어 먹으면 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경기나 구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멀리 두셔야 되고, 아기들도 손을 많이 타지 않는 공간에 두시는 것이 좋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저 어른들이나 성인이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내성이 어느 정도 있지만 아기나 강아지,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은 꼭 주의를 하셔가지고 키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육수꽃차례를 통해 가지고 번식하는 것은 조금 어려우니까 자구를 내 가지고 옆에서 조그마한 스파티필름이 나면 다음 해에 분갈이 할 때 뜯어내 가지고 2개씩 3개씩 이렇게 많은 개체수를 늘려가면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스파티필름의 번식시키기 방법, 키우기 요령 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